쿼터 친선전 20대 10 바몬즈 리드한 가운데 자, 시작합니다. 오, 남동우가 2점을 넣었네요. 20대 12. 파울. 그 전에 파울인데 왜 안 불러줘? 누가 심판이야? 심판이 있어?
있어요.
Referee 왜 안 불러 근데 금방 파울인데.
아까 스틸?
어. 아니 그 전에 준이 형이 자기가 파울이라고 손 들었거든. 20대 14. 하슬라가 두 명이 심판을 보네. 왜?
헷갈린다고.
아, 옷이. 내 거 슈팅 저지 줘. 슈팅 저지 줘. 아, 벗어도 되고.
위에 거 벗으면 검정이니까. 벌써 9시네.
아, 저 뭐 하는 거야? 뭐해?
그럼 저쪽 시작이야, 여기 시작이야. 저쪽, 저쪽, 거기서.
어수선하다 너무.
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한 2분 있다 나왔어요. 2분만 더 쉬고 나갈게요.
Nice good shot. 22대 14. 8점 차 리드 유지합니다.
잘못 갔어. 미스콜, 미스콜.
Good shot이다.
혁이 형이 마시면 안 돼요? 저 일단 들어가야 돼.
누구랑?
누구랑 누구?
민규랑 바꿔줘. 타임 한번 부를게요. 타임 한번.
누구랑 누구랑? 오케이, 준영이랑. 4분 때 바꿀게, 4분 때.
지금 4분인데? 21대 20 점수가 금방 따라잡혔네요. 지금 멤버가 바뀌니까 적응을 못하고 있네요. 나이스! 카운트! 다시 5점 차로 달아나는 바몬즈.
뭐 이것도 파울이야?
천천히 하나 성공했으면 좋겠네요. 오, 반대 좋다. 나이스.
혁이 형 one shot 있는 거예요. One shot 있다고.
그 전이야, 맞아. 에이.
영우야, 영우야, 차 바꿔.
Change, change, sub. 응? 오, 저런 거 맞으면 안 돼요. 25대 23 다 따라왔네요.
누구? 동식이? 없어! 없어! 1쿼터 같은 기동력이 없어 지금. 아, 1쿼터 너무 좋았는데 멤버가 바뀌면서 잠깐 지금 또 다시 자리를 못 잡고 있네요, 바몬즈가. 아직까지 그래도 한 점차 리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거 들어가면 하나에 2점이죠. 과연 자유투는? 나이스! 경험이 나쁘지 않네요, 지금 뛰는 거 보니까.
야, 내려가! 경험이 내려가지 마!
30초 남았고 4점 차 리드입니다. 요거 맞고 공격 한번 하고 끝냈으면 좋겠네요. 나이스. 아, 동현이가 빠르네요. 안돼, 좆됐다. 나이스. 아, 저 발소리 파울 아니야, 파울! 줬어? 그러다 다치면 어떡할 거야. 잘했어? 29대 23.